요 녀석아, 게임 좀 그만하고 일로 와봐. 삼촌이 보여줄 게 있다.
안 돼요, 삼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이거 랭게임이에요.
잔말 말고 당장 와봐. 삼촌이 너의 미래 설계를 위해 대한민국 교육박람회에 다녀왔어.
저도 이제 다 컸어요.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아주세요.
응, 그거 아니야. 조용히 설명 들어라. 최근에 우리나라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소프트웨어, AI, 로봇 등을 활용한 디지털 기반의 개인 맞춤형 교육체계가 대세라고 할 수 있어. 그런 관점에서 엄청나게 많은 기업과 기관에서 우리나라 교육 발전을 위해 첨단 기술과 방법론을 활용해 다양한 교육 혁신을 도모하고 있지. 주목할 만한 건 기존에는 학교 현장에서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등 외국의 교육 프로그램 등에 많이 의존했다면, 이제는 우리나라 기술력의 성장으로 경쟁력을 갖춘 다양하고 효과적인 교육 방법이 많이 등장했다는 점이야. 심지어 이제는 해외에서도 우리나라의 디지털 기반 교육을 의미 있게 주시하고 있지. 너희는 정말 행복한 거야. 삼촌 때는 선생님이 칠판 가득 쓰는 내용을 공책에 적기 바빴고 종이 교과서에만 의존해 다양한 시청각 자료를 보거나 직접 체험을 할 수 있는 경험도 거의 없었단다.
거의 검정고무신인 줄. 엄마가 삼촌 교과서는 침 때문에 맨날 쭈글쭈글했다던데.
쉿! 이 부스에서 보는 것처럼 gamification을 도입해 선생님 친구들과 교실에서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고 함께 토론하면서 자기주도적 학습이 가능하고 다양한 디바이스가 연계된 VR, AR 환경에서의 학습 수행이 가능할지 누가 알았겠어. 나 때는 말이야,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 지겹고 일방적인 교육이 아니라 재밌고 실질적인 교육을 통해 너희들이 이 나라를 이끌 미래 인재가 되어야 해.
아이고 네네 선생님, 사장님, 기업 관계자 여러분, 엄마 아빠 하느님 감사합니다. 네네 삼촌, 그런 의미에서 당장 제 수학이랑 영어 숙제 좀 AI처럼 도와주시면 안 되나요?